NICE지키미 활용백서 쇼핑지키미 서비스에 대해 알아볼까요? 온라인 쇼핑을 할 때면 결제를 위한 카드 정보, 배송을 위한 주소 정보, 연락을 위한 휴대전화 번호까지 입력해야 하는 정보가 참 많습니다. 또한 상품 배송 시 나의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됩니다. 이렇게 입력되는 나의 개인정보, 안전하게 보호하며 쇼핑할 수는 없을까요? 이제 쇼핑지키미로 안심하고 쇼핑하세요. 일회용 전화번호를 발급받아 내 전화번호의 노출을 막을 수 있고, 명의보호 서비스를 통해 본인인증 실명 확인이 발생할 경우 이메일과 휴대폰으로 알림을 받고 본인 인증을 원하지 않을 때에는 인증을 차단해 둘 수도 있습니다. 구매한 물품이 파손, 도난당했을 경우 그 피해를 보상해드리며 온라인 쇼핑몰과의 제휴를 통해 매달 할인 쿠폰을 제공해드립니다. 쇼핑지키미와 함께한다면 즐거운 쇼핑 안심하고 할 수 있겠죠? 정보는 지켜주고 신용은 키워주고 생활을 미소짓게 NICE지키미.